이번 작품은 어, 저를 포함해서 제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위안을 받고 위로와 위안이 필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제가 이게 조각 제 나름대로의 언어로 이렇게 한번 풀어봤습니다. 제 작품에 있어서 가면이 약간 예, 줄기차게 조금 나오고 있는데, 그 가면이 앞전에는 그런 가면이 약간 좀 이렇게 예, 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드러내놨을 때 상처를 잘 받, 받는, 그러니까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자기 자신을 좀 포장이라고 해야 될 기본적인 그것이 있어줄 때 내가 다른 사람한테 다 내놨을 때 상처를 좀 덜 받는, 약간 좀 어떻게 약간 소심한 사람들의 어떤 그런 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여기에 메두사는 장님과 메두사라는 제목의 작품인데, 이 메두사라는 존재가 일단 대상을 보기만 하면 다 돌이 되는, 돌이 되게 만드는 그런 존재입니다. 근데 여기서의 메두사는 어, 장님과 유일한 친구를 가지고 있는 메두사입니다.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의 머리 달려있는 메두사를 커팅, 이렇게 끊어내고, 어, 상대, 그러니까 상대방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어, 메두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메두사의 눈이 조금씩 시각이 좀 약간 살짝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그 장님은 사실 이렇게 눈이 보이지 않지만 그 메두사를 이렇게 느낄 수 있는, 그래서 그 가면의 색깔이 메두사의 머리와 같이 그러니까 보이지는 않으나 너를 느낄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을 제가 조형적으로 한번 풀어봤습니다. 저기 보이시는 이미지의 그 메두사는 그 신화에서 가장 어, 외로운 존재를 상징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위로와 위안이 필요한 그 어떤 가장 적당한 캐릭터를 찾다 보니까 메두사가 나왔는데, 사실 이 메두사가 제 이 대학 시절 때 꿈에도 나왔고 여러 번 나왔었는데 이것이 왜 이렇게 나올까를 생각해 보다가 이게 이 컨셉에 가장 맞는 어, 메두사가 적합한 것 같고, 여기서의 메두사는 위로와 위안이 정말 필요한 어, 그런 모든 사람들에 대한 것을 좀 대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이 작품은 유기견과 유기인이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. 뭐 이게 버려진 개와 사회로부터 버림을 당한, 뭐 스스로 뭐 격리가 됐겠지만, 이 사람들 서로가 유기적으로 서로 둘의 관계들은 서로 이렇게 위로와 위안을 나누고 있는 존재인 것 같아요.